오늘 운동은 오버헤드 프레스, 데드리프트 이렇게 두 가지 했습니다. 오늘 데드리프트는 255로 3개를 했습니다. 기존에 250으로 3개까지 해봤는데 오늘 255로 3개를 했습니다. 무게감이 가볍게 느껴진 건 아니었지만 그래도 전반적인 게 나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. 후면 사슬도 아끼고 제 몸을 조금 더 아끼려고 back-off 세트로 240으로 3개 2세트를 하고 훈련 마무리했습니다. 조금 더 몸을 아껴서 267.5를 다음에 2개를 할 계획이고 그 다음에는 275나 280을 도전할 계획입니다. 컨디션 관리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할 이야기는 이 운동을 할 때마다 조금씩 자세가 달라지는 것 같고 합이 갑자기 안 맞는 날이 있고 이런 것들 많이 겪어보셨을 겁니다. 근데 이거는 사실 거의 모든 사람이 갖고 있는 겁니다. 여러분들 프로 농구 선수들을 보더라도 우리 스테판 커리나 마이클 조던조차도 그렇게 쉽다고 하는 자유투가 100%인 사람은 없습니다. 전부 다 실패를 합니다. 그렇게 눈 감고도 넣을 만큼 쉬운 건데도 우리가 하고 있는 스쿼트, 데드리프트도 그런 부분이 있는 겁니다. 자유투를 쏘듯이 아주 작은 부분으로, 특히 1RM 가까운 무게에서는 이 찰나의 작은 부분으로 또 생각보다 퍼포먼스가 안 나오거나 중심이 빠지게 됩니다. 이 경지까지 올라오기가 정말 어렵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 경지는 꼭 여러분들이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큰 틀은 제가 알려드릴 수 있습니다. 자유투를 프로농구 선수한테 배운다고 할지라도 보폭은 어떻게 하고 손에는 어떻게 힘을 빼고 지면에서부터의 힘을 손끝으로 어떻게 전달해라, 이런 설명들은 들을 수 있을 겁니다. 다른 잘하시는 선수분들에게. 하지만 그걸 계속 연습을 하면서 말로 설명하기 어려운 그런 부분은 스스로 동작으로 익혀야 하고 수없이 많은 반복 속 안에서 우리가 깨우침을 얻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이 스쿼트나 데드리프트 또한 그런 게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. 저도 할 때마다 특히 데드리프트를 할 때 이 잠기는 순간에 몸이 지면에서 미는 힘과 이 바벨을 당기는 힘이 같이 힘이 합이 최적화로 잠겨야 되는데 그게 살짝 아쉬운 날이 있고 조금 잘 맞는 날이 있습니다. 물론 자유투도 별로 연습을 안 해도 잘 들어가는 사람들이 있고 그냥 연습을 많이 하지 않는 사람인데도 거의 100% 가깝게 들어가는 사람도 있습니다. 그런 것처럼 이 데드리프트나 이 운동도 어떤 사람 같은 경우에는 큰 생각을 갖지 않아도 몸이 잘 잠기는 사람이 분명 있습니다. 하지만 잘 잠기지 않는 사람도 계속 연습을 하면 저는 잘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큰 틀은 제가 봐드릴 수 있지만 이 작은 틀들은 제가 느낌으로 설명해 드릴 수밖에 없고, 실제로 찾아야 하는 건 스스로에게 잘 맞는 큐를 찾아야 하는 건 스스로 계속 연습을 통해서 찾으셔야 합니다. 이 잠기는 순간에 말로 표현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다. 이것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축구나 농구 이런 것들도 예체능 같은 운동들은 큰 틀은 설명해 줄 수 있지만 가장 100% 가까운 자세, 100% 가까운 자세는 나에게 맞는 자세는 많은 반복과 많은 고민 속 안에서 이 자세를 찾아야 한다. 이 부분도 여러분들이 아셨으면 좋겠습니다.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불필요한 힘을 빼면서 계속 연습하는 게 가장 그런 부분을 빨리 깨닫게 되는 비결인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